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아기 예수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것이지요. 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영접하지 않고 심지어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아기 예수가 탄생할 때 기쁨으로 충만한 그런 사람들이 탄생하신 아기 예수께 가서 경배하였죠. 오늘 새벽에도 동방 박사들의 경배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는데 이렇게 찾아와서 예수님께 경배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리스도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거절하거나 증오한 사람들이 그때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반면에 탄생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영접한 사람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고요. 또 우리 자신도 오늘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축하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떻게 하면 바른 자세로 주님을 맞이할 것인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감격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더 이 축하하는 마음을 우리가 모아서 올려드릴 수 있을까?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누군가? 미움과 증오로 불태웠던 헤롯 왕이죠. 헤롯 왕의 태도를 보시면 이 헤롯은 의심 많고 잔인한 사람이었어요. 자기 외에는 그 어느 권력자도 인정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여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다. 2장 1절에 말씀하는데 이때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동방으로부터 저 멀리 페르시아에서 이 별을 관측하는 첨성가들이 와서 귀한 보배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경배하게 되었는데 갑자기 별이 사라지니까 왕궁에 들어가서 왕으로 오시는 이가 왕궁에서 나시겠지. 그리고 왕궁에 가서 헤롯에게 물어본 겁니다. 그런데 헤롯은 흉악한 관계를 감추고 나도 가서 경배하려고 하니 좀 자세하게 알려다오, 꼭 찾거든 알려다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음흉한 계획을 가지고 베들레헴에 있는 나중에 2살 미만의 아이들을 다 죽이는 그런 끔찍한 참사도 일어났던 거죠. 또 악한 자와 결탁하는 이 세속화된 제사장과 서기관들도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반응은 이상하게 느껴질 만큼 철저하게 무관심했어요. 아니, 그토록 오랫동안 메시아가 올 것을 대망하고 있었는데 정작 성경을 제일 잘 알고 있다는 사람들이 메시아가 나셨을 것 같다 하는 이런 제보에도 불구하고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라고 미가서를 통해서 예언되어져 있는데 그것을 알면서도 가서 경배하려고 하는 마음 같지 않습니다. 어쩌면 헤롯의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살피고 있었는지도 모르지요. 메시아의 탄생지가 베들레헴이다 하는 것까지 알면서도 그들이 가서 경배하지 않았으니 이들 역시도 깊이 세속화되었거나 물질이나 명예나 어느 면에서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기 예수의 나심을 환영하지 않았던 그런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또 하나는 돈벌이에만 무관심했던 여관 주인이 있지요. 여관 주인이 오직 돈 버는 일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다들 호적하라고 아우구스투스가 이게 칙령을 내리니까 다들 자기가 태어난 마을로 호적하기 위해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정읍에서 태어나서 서울가 살고 있던 사람이 정읍 와가지고 이제 호적을 다시 갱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작은 마을에 몰리니까 여관이 없는 거예요. 잘 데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아마 여관비도 많이 올려서 받았겠죠. 그래도 방이 꽉꽉 차고 하니까 어디 하나 깃들 데가 없어서 결국에는 예수님이 말 구유에서 누워 계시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시는 그런 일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귀한 왕이 이 땅에 오셨는데 누울 곳마저 없어서 말 구유에 나시고 누우셨던 것이지요. 우리가 이렇게 이 여관 주인이 정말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큰 특권, 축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모습 보게 됩니다. 좋은 기회를 놓친 거지요. 이런 축복의 기회가 우리의 삶에도 종종 찾아오는데 이것을 놓치면 안 돼요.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기회구나 알아서 그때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 영접한 사람들, 예수님 당시에 적극적으로 탄생하신 예수님을 축하하고 영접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의 삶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영접하면 좋을까, 이것을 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거예요. 먼저 사모하는 마음으로 먼 길을 찾아와서 경배한 동방의 박사들입니다. 이들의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멀리 동방으로부터 아기 예수를 경배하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빈손으로 오지 않고 가장 귀한 것을 정성을 담아서 그 당시에 보배 중에 보배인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그들이 왔어요. 이것은 헌신을 말하는 겁니다. 먼 길을 찾아와서 이렇게 예물을 드렸다. 오는 동안에 강도의 위험과 또 여러 가지 이 들에서의 위험과 온갖 고생과 이런 것들을 감수하면서 아기 예수께 경배하기 위해 헌신하며 달려온 거예요. 오늘날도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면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경배해야 되고, 우리 마음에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축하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형태로든지 귀한 것 주님께 드리며 하나님 우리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것을 축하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지요. 오늘 우리들이 존경하는 분이나 집안 어른들 찾아뵐 때 빈손으로 가는 경우 별로 없어요. 조금 교육받은 가정은요, 누군가 찾아뵙고 인사한다 그럴 때는요, 무엇인가 형편에 맞도록 들고 가서 이렇게 찾아뵙고 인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적든 많든 정성껏 선물을 준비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를 죄와 허물에서 죽었던 자리에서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정성을 다해 예물을 드리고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것 지극히 당연한 일이에요. 오늘 이 성탄의 예배를 위해서 하루 이렇게 휴가를 내고 오셔서 예배드리는 분들, 또 가족들을 모아서 함께 예배드리자고 불러서 예배하는 분들 있는 걸 알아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예배에 얼마나 정성을 다하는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감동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린이들도 이렇게 정성껏 준비해서 예배드리기 위해 나온 것 참 감사하지요. 일생을 아프리카에 가서 흑인들과 더불어 살면서 복음을 전한 데이빗 리빙스턴의 일화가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어린 시절에 마을에 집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 가서 은혜를 받고, 그리고 뭔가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데 어린아이니까 바칠 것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 헌금 바구니가 아마 이게 큰 접시 같았는지 이런 바구니였는지 모르겠는데 이 큰 바구니에 자기 어린 몸을, 자기 몸을 그 바구니에다가 쏙 담가 버렸어요. 바구니 속으로 쏙 들어가 버린 거예요. 제 몸을, 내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드릴 예물은 없지만 저를 받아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자기가 헌금대 위에 올라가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수많은 위험과 질병, 사자들에게 몇 차례 공격을 당하면서도 그가 남긴 유명한 말이 있어요. 사명자는 그 사명을 다할 때까지 결코 죽지 않는다. 이 이야기예요. 고생 고생하면서 수많은 전염병에 걸려가면서 그렇게 죽을 때까지 사명을 잘 감당했고요. 그 헌신대로 일평생 미개한 아프리카 밀림지대, 지금의 아마 잠비아 근처인 것 같아요. 거기에서 생명을 다해 사역을 했어요. 그가 죽었을 때의 모습을 보니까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런 자세로 마지막 숨을 거두었다. 이런 일화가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극도의 쇠약과 병으로 이렇게 어려웠지만 그 뱅웰루 호반에서 무릎을 꿇은 경건한 모습으로 돌아가시게 되었는데, 그가 돌아가시기 전 며칠 전에 쓴 일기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내 왕이요, 내 생명이요, 내 전부이신 주 예수요, 내가 이제 나의 온 마음, 온 몸 전체를 주님께 바칩니다. 이렇게 일기에다가 써놓은 거예요. 한평생 그렇게 자기 어린 시절 헌신대로 살고 그렇게 불꽃같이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간 거죠. 여러분, 이게 참된 신앙이요, 참된 경배입니다. 우리의 온 몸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내 삶을 주님께 드리고 나아가는 우리 복된 우리 성도님들이 많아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자벳 여왕도 그렇게 고백했다 그래요. 우리 주님께서 내 생전에 영광의 주님으로 오신다면 내가 왕관을 벗어서 그 발 앞에 드리오리다. 여러분, 우리의 경배는 어떻습니까? 이번 성탄절에도 우리 주 예수님께 온 마음 다해 경배 드리고 어려운 형편에 있는 자들에게 정성을 다해서 나눔을 실천하고 관심과 기도로 그들을 돌보는 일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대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눔 실천하고 또 모든 성탄절의 이 기쁨과 감격을 예수님이 기뻐하실 일에 좀 사용하고 나눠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는 거죠. 동방의 박사들처럼 정성을 다해 아기 예수 나심을 축하하고 예물을 드리는, 우리 경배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전에서 기도로 예비했던 안나예요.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하던 안나라는 분이 계셨어요. 나이가 많이 되었고 과부된 지 84년 동안 홀로 살면서 항상 쉬지 않고 기도로 준비했더니 마침내 탄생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우리는 기도로서 성탄절을 맞이해야 되고 기도하면서 새로운 해를 맞이해야 돼요. 연말 연시에는 항상 기도로 깨어 있어야 우리가 새롭게 도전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열어갈 수 있는 거죠. 시험에 들지 않고 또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고 축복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새롭게 누리며 새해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로서 성탄절 맞이해야 되고 기도로서 새해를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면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지 살펴보면서 주님을 맞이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회개하고 끊어야 돼요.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도 늘 하지만 한 해 동안 이루지 못한 것을 놓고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한 해 동안 용서하지 못한 것, 내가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지 못한 것, 하나님 보시기에 민망한 것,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새해를 맞이해야지, 묵은 것, 옛날 것, 죄 가운데 있었던 것들, 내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성정들, 이런 거 가지고 새해를 맞이하면 안 된다. 철저히 회개하고 끊는, 그래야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거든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고 변화를 주셔서 새로운 장을 열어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이 2021년의 마지막 날들을 오늘 성탄절을 기점으로 해서 새롭게 정리하고 새 장을 열어가시는 우리의 믿음의 귀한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기도하면서 경건하게 맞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또 세 번째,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목자들이 성탄절을 의미 있게 보냈어요. 목동들은 천사의 소식을 듣고 아기 예수께 가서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의 나신 소식을 기쁨으로 전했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 기쁨으로 전해야 돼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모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것이 우리 주님 나실 때 천사들이 외치던 찬양의 가사였어요. 여러분, 이 시간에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하는 이 외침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들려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그 기쁨과 감격이 있는가? 예수님 나신 일, 이거 연중 행사로 반복되는 일이야. 아무 감격도 없이 기쁨도 없이 우리끼리 자축하고 마는 거, 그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신 것 기뻐하며 경배하며 최선의 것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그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경배하고 예물드리고, 이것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 뭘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뭔가를 생각하며 금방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은 주의 복음 전하여서 믿지 않는 영혼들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러죠? 우리 어린이들도 잘 알고 있죠? 세례문답할 때도 제가 꼭 확인해요. 우리가 그 구원의 예수님, 그분을 경배하는 사람들이 맞다면 오늘 이 구원의 감격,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이것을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것이 우리 주님 기뻐하실 일이다. 영혼 구원을 위해 오신 주님, 그분을 전하는 것, 이게 교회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축하 공연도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 나신 날을 축하하며 기뻐하는 거예요. 더불어 이 기회에 교회 문턱을 넘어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해요. 여러분들이 교회 오시기 힘들지만 이렇게 오늘 우리 아들, 딸, 우리 손자, 손녀 재롱 보기 위해서 오셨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 한번 이제 오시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뭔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뭔가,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하는 기쁨이 교회 안에 가면 이상한 감격이 마음속에서 울렁거린다. 이런 것들 여러분 느끼시게 될 거예요. 오늘 찬양 가운데 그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통해서 서로 선물과 카드를 주고받아요. 성탄절에 최고의 선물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 최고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처럼 목자들처럼 주님을 경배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가장 귀한 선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명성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